성도의 자랑거리 참 많죠. 성경 속에서 찾으면 우리들 자랑거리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의 자랑 속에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이 빠진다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죠. 그래서 신약 성경은 여러 군데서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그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 자랑하는 것이 무엇일까? 구약 성경에서 찾으면 예레미야서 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을 우리가 참고하면 됩니다. 예레미야서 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시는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문장이 좀 깁니다만 우리가 자랑해야 될 것은 하나님, 하나님을 아는 것, 그리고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안다고 하는 것, 경험한다는 거죠. 야다, 히브리 말로 야다 한다고 그러는데, 정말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우리가 몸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바쳐서 알아야 합니다. 그러려면 하나님 아는 지식보다 우리들이 갖고 있는 다른 지식들은 다 아무것도 아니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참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너무 고상해서 자신이 알던 모든 것들, 세상에 관한 것들, 자랑거리도 많았을 겁니다. 사도 바울도. 그런데 그것을 다 배설물처럼 버렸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을 안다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는 그 고상한 지식이야말로 우리의 전부가 되고 우리의 자랑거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너무 이 시대 성도들이 자랑거리들이 많아요. 과거에 어렸을 때 들은 격언인지 속담인지 우리말 속에 삼불출이라는 말이 있죠. 삼불출. 참 그 자기 자랑하는 사람, 자식 자랑하는 사람, 뭐 가진 거 자랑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 세 가지를 자랑하는 사람은 삼불출이라고. 좀 못났다 그런 뜻이죠. 자기 자랑, 자식 자랑, <clears throat> 또는 뭐 배우자 자랑, 남편 자랑, 아내 자랑, 가진 거 자랑. 대개 사람들은 대화를 하다 보면 그렇습니다. 자기를 소개하는 과정에서 자신도 모르게 자랑하게 되죠. 그 자랑 속에는 자기가 굉장히 유명한 사람들, 능력 있는 사람들, 아는 것까지 들먹거리면서 자랑해요. 뭐 성도들은 자기가 어떤 유명한 목사님하고 잘 안다, 그분과 절친하다, 그분 가족과 너무나 가깝게 지낸다, 이런 거. 그 나쁜 건 아니지만은 그런 것들이, 그런 자랑거리가 자라고 습관화되면 본래 자랑해야 될 걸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문제, 그래서 그 문제의 심각성이 있는 거죠. 자기가 소속된 집단 또는 뭐 교회 또는 기독교 모임 많죠. 선교회도 있고 봉사단체도 있고, 또 주로 이제 선교 모임, 봉사 모임, 교회 친목 모임 이런 것들이 많은데, 이제 그런 데서 또 자랑거리들이 만들어집니다. 거기에 내가 뭐 참 그 선교회 회장을 하고 있다든지 권사회 회장을 하고 있다든지 뭐, 음? 은퇴 장로회 뭐 회장이다, 뭐 이런 것까지 다 사람들은 모임을 만들고 그 모임이 하는 일과 또는 해온 여러 가지 전통, 성과 이런 것들을 자랑하기에 참 자랑을 많이 합니다. 즐겨합니다. 할 말이 없어서 대화거리로 그런 소재를 삼는 건 나름대로 이해는 갑니다만, 성도들이 모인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자랑이 없어지고 그 자리에 사람이 가득 채우고 있어요. 어제 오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고린도후서 십오 장 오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속에 사도 바울이 얼마나 안타까우면 자기, 자기 자신이 자기를 자랑하고 있어요. 부득불 해야 되겠다는 거죠. 왜 그랬느냐? 거짓 사도들이 들어와서 고린도 교회에 들어와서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을 비난하고 폄하하고 참 그 교활한 사람이다. 또는 뭐 말도 어눌하다. 사람이 시원찮지 않다. 시원하지 않다. 말이 시원하지가 않다는 거죠. 또 의심 가는 부분이 많다. 왜냐하면 예수님도 따라다니지 않은 사도, 열두 사도 중에 바울은 없었다. 그런 아마 흉도 봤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뜻도 모르고, 그가 또 뭐 집이 소아시아 지방이었잖아요. 태어난 곳이. 유대 혈통인 건 분명한데 거짓 사도들은 교회에 들어와서 이제 자기들이 유대 혈통이고 율법을 잘 지켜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얘기하니까 자기들 조상 대대로 율법을 지켜왔고 또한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뭐 이런 것들을 자랑한 거죠. 혈통, 혈통 자랑으로 성도들을 미혹하니까 사도 바울도 오늘 본문에서 그들이 히브리, 히브리인이냐? 나도 히브리인이라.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나도 그렇다. 뭐 이런 것까지 참 그 고린도 성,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설명을 하고 있는 안타까운 모습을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그 누가 했느냐? 거짓 사도라는 겁니다. 그것이 이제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사이에 기록되어 있죠. 거짓 사도들, 아주 한마디로 그들은 사탄의 일꾼이라는 겁니다. 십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라. 십사 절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십오 절 그러므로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이 말씀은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십오 절 마지막 부분의 말씀이 매우 중요하죠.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된다는 겁니다. 사탄을 따르는 거짓 사도들, 사탄에 의해서 포섭된 거죠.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초대교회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지만 지금 이 시대에 기독교 안에 참으로 많습니다. 사탄의 일꾼이면서 의의 일꾼으로 가장해서 교회를, 성도를 속이고 교회를 흔듭니다. 그런데 그것을 분별하지 못하고 그들 말이 옳다라고 따르는 참 무지한 안타까운 성도들이 많다는 겁니다. 사실 성경과 다른 걸 가르친다면 다 사탄의 일꾼입니다. 간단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성경이 어, 어떤 말씀이 올바른가 하는 것은 성경을, 적어도 신약 성경을 사도들이 기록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말씀을 올바로 안다면 분별할 수 있습니다. 어떤 게 성경과 다른 가르침인가? 많은 기독인들이 성경을 주목해서 보려 하지 않고, 뭐 그런 분도 많습니다만, 설교 말씀만 많은 사람들이 지금까지 해왔고 전통적으로 따라왔던 그런 것들, 그것이 다 맞는 걸로 인정을 하고 받아들입니다. 그렇지 않은 것이 얼마나 많은지 헤아릴 수가 없는데도 그것을 바로잡아주는 올바른 지도자, 설교자, 목사님들의 교훈을 거절합니다. 이상하게만 생각합니다. 심지어 뭐 이단 아닌가. 아, 저런 건 받아들일 수가 없어. 심판이 있다고, 예수님이 반드시 재림하신다고 정말 받아들일, 받아들일 태세가 안 돼 있어요. 죽으면 우리가 천국 간다라고 배웠는데 무슨 심판이 있느냐, 교회에. 미안한 말씀입니다만 예수님 다시 오시면 먼저 심판하는 대상이 교회입니다. 교회를 이루고 있는 성도들이 예수님 앞에서 갈라집니다. 심판관은 예수님이 약속을 하셨어요. 사도들이라고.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양과 염소의 비유를 보면 염소나 양으로 구별된 자들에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양이나 염소나 다 예수님이 예수님과 함께 했고 예수님이 곤란할 때 참 자자되었고 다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언제 예수님이 헐벗고 굶주리고 옥에 갇혔을 때 돌아보지 아니하였나이까? 또 우리가 언제 예수님이 굶주렸을 때 우리가 먹을 걸 갖다 드렸습니까? 반문하죠. 염소는 예수님이 그런 상황이 있었는지 모르는 걸로 질문을 하고, 양들은 우리가 언제 예수님, 주님이 헐벗고 굶주리고 옥에 갇혔었는지 우리가 그때 뭘 했는지 잘 모릅니다. 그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 대답을 우리는 정말 주목해서 기억해야 합니다. 여기 내 나와 함께 앉아있는 이 배석 판사들을, 너희를 심판하고 있는 지극 사도들, 이들 가운데 가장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사도들의 말 가운데 가장 사소한 것까지라도 주목해서 보고 따른 자들이 나를 대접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거 왜 기억 안 합니까? 그걸 왜 주목하지 않죠? 신약 성경을 그래서 정말 자세히 주목해서 늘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올바로 알려주는 곳을 찾아가야 합니다. 그게 사는 길이죠. 예수님이 마지막 기도 속에서 사도들의 말을 들으라고 기도하고 계십니다. 그게 성도들이 하나가 되는 유일한 길입니다. 예수님의 몸으로 한 몸을 이루는 유일한 길은 사도들의 말을 들어야 되는 겁니다. 사도들의 말이라는 건 곧 예수님이 그들을 통해서 선포하게 하신 거예요. 사도들의 개인적으로 뭐 창작해서 낸 말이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것을 기록을 했죠. 그걸 성경은 사도들이 한 말을 들어야 된다. 예수님이 주신 말씀을 듣는다고 하는 걸 사도들이 신약 성경에 기록된 것을 보고 들어야 한다. 이렇게 우리에게 일러줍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과 신약시대의 사도들이 신약 성경에 기록해서 우리에게 전해준 그 말씀이 동일한 겁니다. 근데 그것을 예수님의 말씀인데도 다르게 알고 또 잘못 가르치고 해석을 올바로 하지 않고 한 그러한 그 오랜 시간 동안의 전통 때문에 기독교는 좁은 문을 잃어버리고 성도들을 모두 다 넓은 문으로 다 아주 쉽게 이끌어 왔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길 힘쓰라고. 그런데 기독교 환경이 어떻습니까? 전부 넓은 문으로 다 헤쳐 모여 믿기만 하면 다 구원이다라고 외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뭡니까? 초대교회에 나타났던 거짓 사도들, 거짓 목사들, 거짓 교사들의 외침입니다. 이제는 그것을 분별해서 돌이켜야 합니다. 사도들이 주 예수의 날에 심판관으로 앉게 된다는 말씀을 여러 번 드렸죠. 그건 예수님이 약속하신 거니까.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조금 전에 양과 염소의 비유 말씀 속에서도 그걸 찾을 수가 있고요. 그날 그들이 뭘 하시겠습니까? 성도들 심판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걸 잘 알아야 합니다. 재판관이 뭘 가지고 재판하는가? 세상의 법정에서는 판사들은 법을 가지고 재판하죠. 그렇습니다. 성문화된 헌법이나 법률이 있는 나라는 법을 가지고 재판을 합니다. 성문법이 없는 관습법이라고 그러죠. 영국 같은 데는 헌법이 없다고 합니다. 관습법으로 국가가 유지되는데 그렇습니다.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기준이 있는 거예요. 심판하는 기준이. 사도들은 자신들이 주님께 받아 기록한 신약 성경으로 심판합니다. 그걸 가지고 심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판의 기준도 우리에게 주어져 있고 무엇 가지고 심판한다는 게 주어졌으니까 그 뭐 답안지까지 다 보여준 거 아니에요. 답안지까지 다 보여줬는데 시험을 못 보면 안 되겠죠? 모든 답은 신약 성경에 있습니다. 사도들의 말을 축약한다면 한 몸을 이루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새 계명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일러주신 새 계명, 서로 사랑하라는 그 계명, 그게 제일 중요한데 그러기 위해서는 성도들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생수를 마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마십니까?
사도들이 기록한 신약 성경, 그게 바로 반석이에요. 생수가 나오는. 그 반석에 붙어 있어야 생수를 마시게 되고 예수님의 몸으로 하나가 돼 갈 수 있습니다. 신약 성경은 사도들을 교회의 기초석이라고 가르쳐 줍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 기록 말씀입니다. 너희는 선지자 곧 사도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바라. 세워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 반석, 기초석 위에 성도들이 찰싹 붙어 있다면 예수님의 몸으로 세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 결과물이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 도성 기초석이 어린 양의 열두 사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린 양의 열두 사도의 열두 이름이 있는 곳, 새 예루살렘 성벽 밑에 기초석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기초석이 사도들이고 사도들 위에 우리가 한 몸을 이룬다면 예루살렘 도성의 성벽을 이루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을 이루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처를 성도들이 이루게 되는 겁니다. 이게 안 된다면 어떻게 한다고요? 오늘 고린도 후서 십일 장 십오 절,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한 몸을 이루지 못한 성도들, 믿었던 자들, 못 이루게 거짓말로 성도들을 미혹했던 거짓 사도들, 거짓 교사, 거짓 목사들은 어떻게 된다고? 그들이 행한 대로. 그 행한 대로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은 역시 요한계시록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멸망은 정해져 있어요. 예수님이 오시는 날에 그때는 그들은 염소로 분류돼서 지옥에 던져질 겁니다. 깊은 불바다에 던져질 겁니다. 그런데 마지막 백보좌 심판대에서 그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없다면 불못에 던져집니다. 이렇게 모든 과정이 신약 성경을 통해서 미리 우리에게 계시되어 있습니다. 알 수 있어요. 제가 지어낸 말씀을 알려드리는 게 아닙니다. 얼마든지 기초석 위에 단단히 붙어 있으면 정말 성경이 기록한 최고의 영광을 받는 그 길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날, 예수님이 재림하는 날이죠. 주의 날. 그날에 우리는 어떤 자랑거리로 나타나야 됩니까? 오늘 본문 속에서 찾은 우리가 함께 공유해야 될 오늘의 말씀입니다. 제목입니다. 주의 날에 우리의 자랑거리, 그게 뭘까요? 신약 성경은 여러 군데서, 특히 사도 바울의 편지 속에서 그날에 너희가 우리의 자랑거리라는 겁니다. 너희 그러면 성도들이죠. 우리 그러면 사도들이고, 사도들의 자랑거리가 예수님 오시는 그날에 교회를 이룬, 한 몸을 이룬 성도들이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의 자랑은 뭡니까? 우리의 자랑은 사도들이 돼야죠. 아, 사도들이 우리에게 일러주신 말씀 그대로 기초석 위에 우리가 붙어 있었더니 우리가 이렇게 놀라운 영광을 받는구나. 그런 부분을, 이 영광이 되는 부분을 여러 군데 기록되어 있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성도가 사도의 자랑이 된다 하는 부분의 말씀입니다. 고린도 후서 일 장 십사 절입니다. 너희가 우리를 부분적으로 알았으나 우리 주 예수의 날에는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그것이라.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구 절 말씀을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여기서 우리는 사도들이죠. 사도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곧 주 예수의 날이죠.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성도들이 아니냐. 이런 말씀들이 우리 마음속에 다가온다면 사도들의 말을 들어야 되겠죠. 사도들의 자랑이 되어야 우리의, 우리가 영광이 되고 영광으로 드러나고 나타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로서 어린 양의 신부로서 그 꿈에 그리는 오매불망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가게 됩니다. 한 신부를 이루어서 한 세마포 옷을 입고 어린 양과 결혼하게 됩니다. 그날에 드디어 우리가 그렇게 부르고자 소원하고 있는 할렐루야 찬송을 부르게 됩니다. 이 역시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혼인 만찬장에서 혼인식에 참석한 성도들이 정말 목이 터져라고 하나님을 높이고 자랑하는 할렐루야를 부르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 꿈이지 않습니까? 말씀을 정리합니다. 주 예수의 날에 우리의 자랑거리는 우리가 어린 양의 신부가 되는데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달한 사도들, 신약 성경이죠. 곧 예수님의 말씀. 그게 우리의 자랑이 되어야 합니다. 또 사도들의 자랑은 우리의, 우리들이 자랑거리가 돼야죠. 사도와 성도의 자랑거리가 다 같이 동시에 나타나야 합니다. 그래야 믿는 목적을 이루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하나님의 상속자, 하나님의 아들, 곧 이기는 자가 되는 오로지 유일한 길입니다. 그 길을 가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상에 있는 것 자랑하는 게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것 자랑하는 게 아니라, 교세 자랑하는 게 아니라, 담임 목사 자랑하는 게 아니라, 교회에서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일들 자랑하는 게 아니라, 그에 앞서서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당신의 말씀을 선포하라고 보내신 사도들의 말을 들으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